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뭘 할 거냐? 불부터 켤게요. 아, 되게 간단한 미역국 하겠습니다. 뭐 약 삼 인분, 사 인분 안 되고 삼 점 오 인분에서 사, 삼 인분, 아, 삼 인분 나올 것 같아요. 지금 이 미역국 양이. 뜯어가지고, 양반, 근데 이거는 그 지퍼가 없네. 지퍼가 있으면 좋은데. 자, 미역 한 숟가락, 두 숟가락, 세 숟가락, 네 숟가락, 좀 가득 퍼서 다섯 숟가락, 여섯 숟가락. 이 정도면 되나? 아, 예, 잠깐만. 이 정도면 되려나? 예, 된 것 같습니다. 두 숟가락에 일 인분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. 이거 뭐냐? 참치예요, 참치. 동원참치 소포트. 자, 참치는 뭐 많이 넣으셔도 되고 조금 넣으셔도 되고 취향대로 드세요. 기름이 싫으신 분들은 기름을 제거하시고 넣으셔도 됩니다. 기름이 너무 없으면 맛이 안 나요. 근데 모든 음식. 예, 잠깐만요. 한 숟가락, 두 숟가락, 세 숟가락, 간장 한 숟가락, 두 숟가락, 세 숟가락. 자, 그러고 십오 분 동안 끓인 다음에 끓으면은 불 줄이고 다시 오겠습니다. 자, 시-, 한 십오 분 정도 더 끓인 것 같아요. 소금을 넉넉하게 넣어주세요. 단 짜지 않게. 씨, 얘가 안 깨져, 안 넣어.
뭐 짜면 물 좀 더 넣으면 되지 뭐. 그죠? 많이 안 짤 것 같아요. 대충 맞지 않을까 싶은데 오래 끓일수록 맛있어요. 미역국은 오래 끓여도 돼요. 진짜 하루 종일 끓여도 괜찮아요. 사골국 우려내는 것처럼. 뭐 국물이 점점 맛있어져요. 아, 여기 손톱이 없어가지고 이거 뜯기 힘드네. 이게 뭐냐면 무말랭이에요. 무말랭이. 마트 가서 사왔어. 기성품입니다. 이거는. 만들 줄 아는데 다 일일이 하긴 힘들잖아. 혼자 사는데. 혼자 사니까 일 인 요리하고 있지. 요리 잘하는 사람한테 시집올 여자 없나? 이게 일 킬로그램 정도 되니까 오백 그램 정도 딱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어우, 뭐 괜찮다. 어, 괜찮아. 맛 나쁘지 않습니다. 하, 군침이 도네. 군침이 돌아. 자, 맛 좀 한번 볼게요. 여기 참기름 좋아하시는 분은 살짝, 진짜 아주 살짝만 넣어주세요. 안 넣어도 상관없어요. 아, 딱 좋아. 어, 소금 안 해도 돼. 소금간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. 약간 짭조름한데 아, 나쁘지 않아요. 밥하고 먹으면 딱 좋은 간이요. 이거 내려놓고, 이것도 내려놓고, 자, 이거 다시 올리고, 자, 여기 밥을, 밥입니다. 국밥그릇. 찬밥에 해야지 더 맛있는데, 밥을 미리 돌려놨었는데, 전자레인지 미리 안 돌려놔가지고, 뜨신 밥입니다. 마음이 좀 아프네. 저처럼 요령 있는, 잘, 잘하는 사람마다 빨리 부어야 돼. 약하게, 어씨, 몸에 튀었어. 자, 이거 좀 따랐습니다. 잘 따랐는데, 건더기가 하나도 안 딸렸어. 아, 무말랭이 저거, 일 킬로그램에 오천 원인가? 그러거든요? 아, 근데 맛있어.
자, 계란 투하. 여기에 뭐 동그랑땡, 뭐 너비아니 뭐 이런 거 밑반찬에다가 젓갈 같은 거, 무말랭이 이런 거 잘 어울려요. 엄청 잘 어울려. 요거는 앞쪽에다 놓고, 아, 이거를 먹겠습니다. 다 그릇이 커가지고. 자, 아, 오늘의 메인 메, 메뉴는 이 무말랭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얘가 없으면은 안 돼. 무말랭이나 젓갈 같은 거 한, 한 접에 딱 하나씩 올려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. 잘 어울려. 음. 아, 내 입에는 약간, 내가 약, 보통, 어, 한식집 가면, 그 한식집 아니고, 백반집, 아, 백반집이 아니고 뭐라 그러지? 어, 한식 뷔페 같은 데 가면, 뭐, 싼 데 있잖아요. 백반식 한식 뷔페. 거기 가면 간이 전반적으로 약간 싱겁거든요. 거기가 간이 맞아요. 그 간이 맞아요. 제가 간을 좀 약하게 먹는 편이에요. 그 간이 맞으니까. 아이씨, 기름 좀 더 먹어야겠다. 살려 그래, 기름이 없어서. 기름 조금 더 뿌렸습니다. 무말랭이에다가 낙지젓갈 너 하나 딱 올려서 먹고 딱 맛있는 딱 그 국밥. 콩나물국밥에 딱 그렇게 먹으면 맛있는 딱 그 느낌. 아, 무말랭이는 또 잘 어울려. 미역국 끓일 때 주의사항은 딱 하나예요. 오래 끓여야 돼요. 오래 끓여야지 맛이 나요. 제 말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. 오래 끓여보면. 어이, 탄다. 빨리. 아, 나 뜨거워. 많이 뜨거워. 간이, 간이 센 느낌보다는 미원이 좀 많이 들어간 느낌이에요.
어, 괜찮다. 맛있어. 아마 이 무말랭이 한 달 먹을 것 같아요. 느낌상. 아, 진짜 밸런스 좋다. 황금 밸런스다. 요거 미역국 때 간장으로 간하시는, 간장으로 간을 아예 하시는 분이 있는데, 아, 그럼 깔끔한 맛이 좀 안 나더라고. 맛이 약간 탁해져. 간장으로 간하면. 근데 좀 다른 깔끔한 맛이 아닌 좀 깊은 맛이 나긴 해요. 또 그렇게 하게 되면. 근데 저는 간장을 살짝 넣고 나머지 소금 간하는 걸 더 좋아합니다. 근데 간장을 깔끔하게 한다고 간장이 아예 안 들어가면은 또, 아, 약간 감칠맛이라고 해야 되나? 음, 뭔가 약간 떨어져요. 살짝 들어가 주는 게 좋아요. 이건 먹는 거 아니에요. 비닐로 먹으려고 그러죠. 다른 반찬 필요 없다. 어, 진짜 다른 반찬 필요 없다. 아무리 짧아도 십 분은 뜸들여주고 끓고 나서 아주 제일 약한 불로 해도 돼요. 여기, 여기 인덕션은 좀 보온 모드로 했어요. 그냥 계속 내비두세요. 그럼 국물색이 계속 변해요. 진해지면서.
내가 만들었지만 맛있어요. 자화 자체가 좀 심한. 뭐 욕할, 나 욕할 사람 없겠지 뭐. 유명 유튜브 아니니까. 이거 다음날 숙취 있을 때 해장용으로 이렇게 끓여도 괜찮아. 잘 어울릴 거예요. 지금 이게 삼 인분? 어, 밥 두 그릇씩 먹고 삼 인분 되겠다. 두 그릇씩 이렇게 먹으면은 성인 세 명, 남자 세 명 먹을 양 되겠다. 이거 양이요. 낙지 여러분 젓갈 좋아하나? 젓갈 또 싫어하는 사람도 있긴 있는데, 옛날에는 어리굴젓도 좋아했는데, 굴젓이요. 어차피 뭐 굴젓이라 부를게. 어리굴젓도 좋아했는데, 아, 요즘에는 굴젓이 좀 비리더라고. 예전만큼 그 느낌이 안 나더라고. 입맛이 변했나봐 내가. 아.
내가 했지만 맛있게 잘 됐어. 근데 미역국의 특징이 금방 상해. 그래서 아침 저녁은 하루에 한 번씩 끓여줘야 돼요. 겨울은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끓여줘야 돼요. 겨울에도 금방 상해요, 미역국이. 오래 못 가더라고. 노린자가 터졌어. 아, 밥이 부족하다. 미역국은 맛소금으로 간했어요. 고기 육수 나오는 거는 맛소금 안 써도 맛있게 되는데, 이거 쓰면 좀 더 낫긴 하지. 안 써도 맛있게 잘 되는데, 채소 육수로 하는 거는 맛소금이 들어가야지 맛이 나더라고. 그 대표적인 예가 된장찌개요. 맛소금이 들어가줘야 돼. 네, 옛날에 맛소금을 처음에 좀 기피했거든요. 근데 지금 맛소금을 거의 뭐 사랑하다시피 하는데, 맛소금을 안 넣으면은 대신 소금하고 설탕을 대신 그만큼 넣어줘야지 맛이 나더라고요. 어차피 그 감칠맛을 끌어올리려면 맛소금만큼 안 넣고 하려면. 그러니까 결론은 넣는 게 더 나은 거예요. 소금하고 설탕을 더 넣으면, 그러니까 차라리 화학조미료 먹는 게 더 나은 것 같아. 제 생각에는요. 아, 이거 오천 원짜리 치고 훌륭합니다. 일 킬로그램 오천 원은 무진장 싼 건데?
아, 밥을 다 먹고 이제 아쉽네. 없다. 내일 또 맛있게 먹어야지. 아, 집에서 밥 해 먹는 것도 요즘 들어 밥 안 해 먹은 지 오래됐거든요, 집에서. 요 근래 또 해 먹으니까 또 그거대로 매력이 있네요. 집밥의 매력. 건강하니까 일단은 집밥이. 음. 아, 이 퍼센트 부족할 때 참아야겠습니다. 더 먹으면 살쪄. 몸무게 좀 빠지긴 했어요. 먹는 거 좀 조절해가지고. 많이 먹으면 진짜 나 다섯 공기? 여섯 공기도 먹어요, 지금 이거를. 식당밥 양으로 거의 한 공기 거의 딱 나와요, 식당밥으로. 근데 좀 덜 먹어야겠어. 내가 몸이 힘들더라고, 이게. 너무 많이 먹으니까. 하여튼 일단 너무 잘 먹었습니다, 오늘. 아, 미역국 내가 끓였는데 맛있어. 어? 선뚱이 이모님, 누나라 해야 되나? 이모, 이모니까 누나인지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겠다. 이것도 한번 해보세요. 근데 오래 끓여야 돼. 아, 죽인다. 저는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바이바이.